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사형 판결을 받고 난 후에 양심의 가책을 받아가지고 돈을 다시 돌려주면서 예수님을 내어놓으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은 관철되지가 않습니다. 관철되지 않아요. 들어주질 않아요. 돈을 성전에 돌려줘 버리고 그래서 목을 메고 가서 자살을 해버리고 말아버린 것이죠. 가룟 유다가 죽어버린 겁니다. 돈을 던져주고 가서 목매달아 죽어버린 거예요. 보통 그 가룟 유다가 두 번 죽는다고 그러죠. 목매달아 죽으면서 천둥이 쳐 떨어져서 배가 터져서 어, 터져버렸다 그런 얘기를 하죠. 예. 이런 것을 알고 있는 유대 지도자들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눈 하나 깜짝 안 해요. 그, 그 말을 들어줬다면 예수님 죽일 수가 없거든요. 도대체 왜 가룟 유다는 단 하루 만에, 딱 하루 만에 마음이 바뀌어 돈을 도로 갖다 주면서 예수님을 다시 내어놓으라고 했을까? 딱 하루 만에 마음이 바뀌어져 버린 거예요. 왜 그랬을까? 생각을 해보라는 것이죠. 우리가 사단을 잘 모르면 자기가 유리한 가룟 유다의 행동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사단을 모르니까 가룟 유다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단은 항상 이랬다 저랬다 자기 유리한 쪽으로 몰고 가는 그런 일을 잘합니다. 사단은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예요. 어쩔 때는 이렇게 했다가 어쩔 때는 이쪽으로 돌렸다가 사람의 마음을 막 있다 이게 미치게 만든 것이죠. 그럼 세상에 돌아가는 것이 다 미친 짓이다. 나는 그 가만히 생각하면서 나는 직접 뭐 눈으로 보지 못했지만 우리 딸이 뭐냐면 그 강아지 죽으면은 뭐, 뭐들을 한다고? 납골당을 <laughs> 세운다. 세상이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돌아가냐? 미쳐 돌아가는 것이죠. 이게. 세상이 그 반려견이라고 그러는 반려견, 반려자가 아닌 겁니다. 그건 그냥 강아지고 개뿐이에요, 사실. 어디 하나님께서 그 반려견이라고 얘기했겠어요? 성경에 반려견이라고 나온 적이 없어요. 사람을 가리켜서 반려자라고 그런 거예요. 아내와 나, 남편의 아내를 반려, 나의 반려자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지. 어디 갱아지한테 그냥 반려견 자꾸 먼 고양이한테 반려자다고 반려동물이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지금 세상이 이제 미쳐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강아지 그 뭡니까 비행기석에다 따가지고 돈이 엄청나게 비싸게 그 돈 줘가면서 강아지 데리고 가는 것이 강아지한테 내 자식이라고 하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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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다고. 이런 세상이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것이 어찌냐면은 사단의 계획에 지금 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걸 몰라요. 그게 좋은 것으로 알아요. 저희 집안에 우리 처형 문제 얘기하기가 좀 곤란하지만은 강아지 한 마리 그, 그 있어요. 이만한 거 이쁜 거. 그런데 그게 좀 아팠답니다. 근데 그걸 백오십만 원 주고 고쳐가지고 <laughs> 갖고 왔다는 거예요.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백오십만 원에 그 병을 치료해가지고 갖고 왔다고 그러는데 근데 있고 나는 웃겼어요. 아니 죽으면 죽는 것이 백오십만 원이 그게 뭐 얼마 큰 돈인데 그렇게 없애입니까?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데도 그러는 거예요. <laughs> 이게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이런 식으로. 예. 지금 나는 지금 솔직히 말해서 개도 우리가 잡아먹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식물이잖아요. 그런다고 조그마한 개 먹어봤자 뭐 되겠어요. 그건 먹어서는 안 됩니다. 조그마한 개는. 왜냐하면 거기다 주사도 엄청나게 주거든요. 먹어서는 안 돼요. 유튜브로 통해서 이제 다 나갔으냐 나는 이제 누가 와서 나한테 욕을 하는지 <laughs> 모르겠습니다만. 아니 세상이 이렇게 미쳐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세상이 돌아가는 겁니다. 누가 하느냐 그것은 사단이 지금 그렇게 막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걸 모르니까 지금 넘어가는 겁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기 전까지는 예수님을 팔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정도로 몰고 가는 거예요. 가룟 유다의 마음을 몰아가는 거예요. 팔기 전에는 그 마음속에 예수님을 팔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몰고 가야 돼요. 근데 사람이 죄를 지을 때 보면 모두 이상하게 그래서 미쳐버린 겁니다. 미친 거예요. 주위에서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말려도 자기 생각에 꽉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가 그러면 안 된다라고 해도 소용없어요. 꽉 빠져들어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만찬을 할 때에 가룟 유다가 떡을 받고 나갈 때 사단이 들어왔다고 하는 거예요. 사단이 딱 들어오니까 문제가 생겨버린 거예요. 그 전까지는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가룟 유다가. 근데 성, 가룟 유다가 성만찬할 때 사단이 들어오니까 이제 나가게 된 겁니다. 무도로 나가요? 팔려고 나가는 거예요. 대제사장 앞에 가서 은 삼십을 받고 팔려고 나가는 거예요. 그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때 가룟 유다의 얼굴은 굳어 있었고 일체 딴 생각은 할 수 없어. 대제사장에게 예수님 팔 생각만 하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대제사장에게 예수님을 팔까 이런 생각만 가지게 된 거예요. 그 속에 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단이라는 놈이 그 속에 들어가 있어서 그의 마음을 흔들어 놔버린 것입니다.
사람이 죄를 지을 때는 마귀가 그 사람을 맹렬하게 몰고 가기 때문에 절대로 자기 힘으로 거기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죄를 지을 때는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사단의 힘을 감히 막을 길이 없어요. 마귀가 충동질하면 어떻게 하든지 그 돈을 손에 넣을 것 같고 어떻게 해서라도 그 사람을 죽여야 한다라고 생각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일단 죄를 짓고 나면 그 후에는 제정신이 들면서 후회를 하게 되는 것이죠. 제정신이 돌아오는 거예요, 이제. 이때 또 마귀는 완전히 딴판이 되어가지고 그 사람을 맹렬히 공격을 해서 너는 죄를 짓는 사람이기 때문에 죽어야 마땅하다. 이렇게 심판을 받아야 된다. 라고 또 이렇게 사단이 또 그 속에 들어가 가지고 또 그, 그 짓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람은 죄를 짓기 전과 죄를 짓고 난 후의 모습이 완전히 딴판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죄를 짓기 전에는 죄를 짓는 것만 생각하던 사람이 짓고 나오면 이제 후회하고 양심의 가책으로 도망을 치려고 합니다. 사람을 죽였어. 어떤 사람을 죽였다고 그랬습니다. 죽이, 죽이기 전까지는 정신이 없어요. 그냥 딱 죽이고 나니까 버뜩 정신이 들어, 들어, 들어오게 된 것이죠. 도망을 치려고 하는 거예요. 아차 싶어지는 것이고. 가룟 바로 그런 모습인 거예요. 사람들을 죄를 짓고 난 후 자신의 모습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죄를 짓고 맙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쩌겠습니까? 죄를 짓고 난 후에 내가 어떤 모습인지를 영적으로 눈으로 봅니다. 봐. 하나님의 백성들은 볼 줄 아는 영적 능력이 있어요. 죄를 짓고 나면 이렇게 된다는 것을 영적 능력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 하나님 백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은 죄를 지을 수가 있다 없다? 거의 없어야 되는 거야. 아이 그 뭐 아예 백 퍼센트 없다고는 말할 수는 없겠지만은 거의 없게 되는 것이죠. 사람을 죽일 수 있을 정도의 그 죄를 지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마귀의 충동에 흔들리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죄가 아무리 달콤하고 멋있어 보여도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어찌다고요? 낳는다고 했습니다. 죄가 잘잘잘잘잘 자라서 결국에는 어째요? 사망을 낳게 된다는 거예요. 죄가 자라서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하기 전에는 오직 예수님을 파는 것에만 신경을 쓰고 돈에만 생각이 미쳤습니다. <clears throat> 사단은 또 예수님을 판 후에는 가룟 유다들 그대로 두지 않고 맹렬히 공격해가지고 스승을 팔아버린 너는 죽어야 마땅하다, 이렇게 힐난을 하는 것입니다. 사단이 이랬다 저랬다 지금 하는 거예요. 그 춤을 추게 만드는 겁니다. 미쳐서 돌아가게끔 하는 것이죠. 후회가 아니라 회개를 못하게 하는 것이 사단의 계획이라, 계획, 계략, 계략. 후회만 하지 무슨 못하게끔? 회개를 못하게끔 사단이 꽉 틀어잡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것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어찌냐면은 잘못했을 때에 어떻게 해요? 회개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회개하는 자가 하나님 믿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다음 주에 말씀하시겠지만은 가룟 유다하고 베드로의 차이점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어쩌면 여러분들 베드로가 더 세 번이나 거짓말을 해버렸으니까 더 큰 죄를 저졌잖아요. 가룟 유다는 한 번 했고, 근데 가룟 유다는 후회만 했지 회개는 하질 않은 거예요. 그러나 베드로는 어쨌습니까? 회개했어요. 통곡하고 고백하며 회개했더라 그랬어요. 통곡하였더라 그랬어요. 다른 것입니다. 전혀 다른 것이. 여러분들 가룟 유다는 이미 주님의 말씀을 들었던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아주 귀한 것이죠. 또한 그 성령의 체험을 하는 것 또한 말로 다 할 수 없는 존귀함입니다. 성령의 체험도 가룟 유다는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존귀함, 그 존귀한 자가 자신의 존귀함을 깨닫지 못하고 자기 발로 대제사장을 찾아가 자신을 팔아버린 거예요. 실은 누구를 예수님 판 게 아니라 자신을 팔아버린 것입니다. 자기의 영혼을 팔아버린 거예요. 그 존귀한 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성령이 임했던 자였는데 그게 자신을 팔아버린 것입니다. 자신을 팔아버린 거예요. 그 영혼을 팔아버린 거예요. 가룟 유다는 너무나도 자신의 가치를 그래서 몰랐던 것이죠. 내가 어느 가치, 여러분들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가치가 해볼자거니 아무 가치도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존귀한 자다. 여러분들 존귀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존귀한 자입니다. 이 존귀한 자이기 때문에 그 존귀한 자임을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근데 그걸 깨닫지 못한 가룟 유다는 후회는 했을지언정 회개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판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영혼을 은 삼십에 팔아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체험했던 자기가 자가 타락했던 마귀가 타락하면 이 마귀가 마귀가 그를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하게 만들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오늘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타락하면 마귀가 그를 통해서 이 세상에서 아주 가장 비참한 자로 낙인찍혀버린다는 거예요. 그럼 타락하지 아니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체험하고 성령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은 우리가 정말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후회할 일이 아니라 잘못했으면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고 다시는 이와 같은 범죄를 저지르지 않겠습니다 하는 각오를 가지시고 죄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죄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죄를 몰라요. 죄가 무엇인지를 모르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예배를 드려야 하는 시간에 예배를 드리지 않는 거 있는 것은 그건 죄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몰라요. 그 죄인지를 몰라요. 죄인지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꼭 하나님 앞에 죄된 삶을 살지 아니하고 거룩한 존귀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존하시고 함께 하셔서 은혜 충만한 역사에 동참하게 하시고 죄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깨닫고 잘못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다해 주셔서 행여 잘못했거든 후회하는 것보다 회개하는 역사, 통곡하며 용서를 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어서 다시는 범죄하지 아니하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듣고 깨닫고 지혜롭고 거룩한 증인이 되기를 간절히 빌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